저녁 예배 역사상 또 4천이 넘는 거는 또 진짜 진기록을 뽑네. 자, 4,000명 넘었어. 자, 일단은 나가지 말고 있어요. 지금 큰 바위가 붕괴됐으니까 지금 서서히 지금 얘기하는 거, 이런 분들의 말을 통해서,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데 왜 목사님들 이 얘기 좀 들으시라고. 저분들도 지금 4.3 사건에서 문재인이 발언한 게 잘못됐다고 그러잖아요. 다 실패하고 망했다고 이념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다고. 이분만 그랬으면 내가 덜 그래. 그러면은 문재인을 직접 가르쳤던 허영 교수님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 허영. 자, 여기 허영 석좌 교수. 여기는 문재인 무슨 대학 나왔지? 그것도 어떻게 알았디야? 자, 이분이 봐요. 허영 석좌 교수가 문 대통령 지금이라도 바꿔주길 바란다. 지금이라도. 오늘 기사요 이거. 허영 교수님은 누구냐? 문재인을 가르친 스승이요. 나는 제자가 잘못되는 거 원치 않는다. 너무나도 진짜 울면서 말씀을 했다니까. 그래서 바꿔주기를 바라는데 거기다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180도 바꿔라 이랬어. 180도. 이것까지 180도가 잘못돼. 완전히 지금 잘못 가고 있다는 거야. 스승이 그랬다니까. 스승이. 문재인 당신 잘못되지 않게 해서 스승의 마음으로 얘기했으니 좀 180도가 지금 180도 바꿔야 된다는 거야. 180도는 이게 완전히 거꾸로 간다는 거 아니야? 완전히 망했다는 거 아닙니까? 허영 교수님이 얘기했다니까. 허영! 이것도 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얘기도 안 들어먹은 저게 사람이냐고. 저게 웬만한 사람이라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래야 될 텐데, 이번에 이제 4주년 5주년 차 들어가면서 여러분 또 기자회견 했죠? 자, 그런데 기가 막힌 얘기는, 자, 지금 누구요? 외교부 장관이 누구지? 그것도 몰라? 몰라도 괜찮지만 정의용. 그 다음에 국정원장이 누구죠? 박지원. 좌. 지금 정의용 외교부 장관하고 박지원 국정원장하고 완전히 둘이 극과 극이요. 자, 봐요. 문 4년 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뭐라 했냐? 남북관계가 A학점이냐. 이야, 씨! 아부를 떨어도 어느 정도 떨어야 우리가 들키잖아.
박지원은 뭐라 그러냐. 그래도 박지원은 양심 있나 봐. 박지원은 대화가 다 끊겼다. 이렇게 나와서 다 끊겼다. 그러면 이게 뭐야? 문재인은 중간에서 아부또는 그래도 박지원 국정원장은 이렇게 남북관계를 평가를 한 거예요. 우리 다 끝났다. 우리 북한하고 관계가 다 끝났다. 근데 A약점 1이야. 남북관계가. 아니 지금 현실, 아니 거짓말을 쳐도 어지간히 쳐야 내가 말을 안 쳐. 이스라엘에게 교만이 행한 이것을 우리 하나님, 크신 하나님이 다 여러분들 이기게 하실 거니까. 요 정도만 봐도 큰 바위가 붕괴되는 게 있잖아. 완전 붕괴되는 건수가 뭐냐? 조금만 기다려. 응? 성경을 또 봐야지. 자, 이렇게 해서 좀 기다려요. 좀 기다려요. 중요한 거를 금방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4,000명이 넘었대.